자, 반갑습니다. 음, 오늘은 지에스 이십오의 어, 열한 가지 찬 많은 도시락입니다. 열한 가지 세볼까요? 음, 여기 어, 돈가스 및 소세지 및 뭐 튀김 사 종, 사 종 튀김. 요거는 아, 아까 보니까 소앞다리던데 소고기. 요건 뭐지? 요건 돼지 불백, 돼지 볶음. 요거는 뭐 가지 야채, 그리고 달걀 반조각 있고, 어, 요거는 단무지 있고, 이거는 뭘까요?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총 열한 가지 찬, 아이씨, 안 나와. 열한 가지 찬 많은, 어, 도시락이 되겠습니다. 자, 올 한 주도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아, 참. 딸딸딸 해야죠. 오늘은 굿질로. 아, 아유. 자, 화이팅입니다. 건강합시다.